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지수에 대한 어, 기술적인 지표를 총망라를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주장을 했듯이 어, 코스피 코스닥 V자 반등을 주장을 했고요. 거기에 대한 시점이 천팔백오십 하고 어, 육백 포인트 정도까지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왜 그런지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어, 가장 포인트는 오르냐 떨어지냐는 수급이, 수급입니다. 그런데 수급에서도 선 종목, 선 종목이 있고 후 종목이 있고 선행이 있고 후행이 있습니다. 그 종목들의 가장 포인트 중에 하나가 선물입니다. 자, 선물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외인 어, 기관에서 연속으로 선물 순매수가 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육천, 육천 계약이죠. 육천사백 계약에 해당하는 만큼이 물량이 빠지지 않았어요. 근데 예전에는 물량이 좀 빠졌죠. 단타 치는 경향이 있었지만 아, 지금은 좀 매수세로 돌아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것은 푸, 풋옵션인데요. 풋옵션이 지금 삼월 구일자 기준으로 계속 지금 매도를 좀 하고 있는데, 이 시점이 삼월 구일 시점이 제가 말씀드린 천팔백육십인 구간입니다. 보시면은 삼월 구일 먼저 코스닥 먼저 보겠습니다. 삼월 구일 이날이거든요. 이날 종가가 육백십오 포인트입니다. 그쵸? 저는 이제 여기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적어도 사월 첫째 주나 둘째 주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코스피 보시게 되면은 삼월 구일자가 이날입니다. 이날인데 이날 종가가 천구백오십삼 포인트입니다. 하지만은 제가 여기보다는 보수적으로 천팔백오십으로 설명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자, 삼성전자를 보시게 되면은 삼성전자가 지금 주가에 오른 거에 비해서, 자 보십시오. 지금 주가가, 주가가 오른 거에 비해서 많이 안 올랐습니다. 십사 퍼센트밖에 안 올랐죠. 그쵸? 이, 이걸 감안을 한다고 했을 때 코스피는 보시면은 코스피가 더 올랐어요. 그죠? 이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자, 여기서 마-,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지금 삼성전자가 수급이 그렇게 좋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후행으로 간다, 주가지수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앞으로 주가지수가 삼월 구일자로 맞춰줬을 때는 어, 코스닥이 육백 포인트 정도인데, 그렇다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어떻게 예측을 할 수 있을까 봤더니 삼성전자에는 오만 원이라는 라운드 피겨가 강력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만 원이라는 라운드 피겨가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 몇 포인트냐면요, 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수준으로 봤을 때 코스피도 오 퍼센트 정도까지 오르면은 단기, 어, 지지, 가격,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자, 업종면에서 여기서 사 퍼센트, 오 퍼센트를 당겨보면은 이 정도입니다. 그죠? 천팔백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천팔백오십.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여기입니다. 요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어, 제 생각에는 코스닥도, 어, 바이오의 힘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은 그 이후부터는 사월 둘째 주가 되면서, 어, 실적 개별 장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장 흐름이 바뀌, 바뀌는 순간이 사월 둘째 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로 말씀드리면 그 잘 기억하십시오. 처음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오십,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 육백 포인트 정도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삼십 분봉을 뭐 터치하려고 보통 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평행이 된 게 지금 보십시오. 육십일 선은 지금 하방으로 내려왔고 삼십일 선은 이제 거의 평행으로 내려왔는데, 그 평행하는 그 시점이 천팔백오십에서 더 내려와야 될 테니까 천팔백사십 정도 되겠죠. 그 정도. 여기는 이제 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이제 맞고 내려오고 맞고 내려오고 지지부진하면서 어, 어떤 그 보합의 구간이 있을 때, 그때 제 생각에는 실적 장세가 변환이 되면서 어, 다시 종목의 rebalancing이 필요한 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주로 말씀드리는 비모, 비메모리랑, 어, 파이브지에 대해서 아, 그때, 어, 강한 상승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부딪혔죠. 오늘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어, 내일 상승이 나온다면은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냐면 육백 포인트까지 강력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올랐는데 오늘 사 퍼센트 올랐는데 또, 한, 또 오르냐? 데이터 상으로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이미 이렇게 평행이 됐고요. 평행이 됐다는 거는 지금 삼십 분 봉상, 삼십 분 봉상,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평행하는 구간이 이 정도까지죠? 여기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최소 삼 거래일, 최소 사 거래일까지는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 해석할 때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렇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또 하나 총 말씀드리면, 어, 엘알에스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좀 추천을 안 드리는 게 이게 에이치티에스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알에스라는 건 뭐냐면, 만약에 이제 보십시오. 여기서 하방으로 이렇게 내려왔는데 상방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이 변환된 게 이제 여기 양이면은 계속 그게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그 양이 유지가 된다. 그리고 여기서 한번 빠졌다가 다시 양이 되니까 여기서부터도 계속 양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도 계속 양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 보시면 됩니다. 육십 분 봉으로도 그렇습니다. 이렇게 계속 양이 된다. 그러면 어, 제가 말씀드렸죠. 저가를 먼저 찍고 올라오는 거는 코스닥일 거고, 코스닥이 먼저 선행을 하게 된다. 오늘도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육백 포인트 내일 노릴 수도 있고요. 내일 모레까지도, 아무튼 이번 주까지는 어, 강력하게 좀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오늘 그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기관계 매도가 지금 점점 이제 이천, 이천억대로 좀 줄고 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도를 쳤는데 마지막에 이제 들어왔습니다. 마지막에 장 막판에 잘 보신 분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태까지 그 코스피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외국인이 매도를 하면서 매수세가 유입되는 적이 별로 없었는데, 코스닥은 항상 막판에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코스닥이 외국인의 단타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선물로 단타를 치다가 선물도 요즘에는 매수세로 전환되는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옵션은 크게 의미는 없고요. 풋옵션과 선물 두 가지만 좀 보시면은 어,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분수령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만약에 천팔백이 온다고 했을 때 주봉상으로 완벽한 V자의 어떻게 보면 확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천팔백오십 정도로 가, 간다고 했을 때 지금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주간에 이 음봉 있잖아요. 하락이 가장 큰 음봉을 먹은 거예요. 그쵸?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이미 먹었어요. 그죠? 제가 선행이라고 말씀드렸죠. 육백 포인트까지 노리면은 지금 음봉의 중심선이 여기거든요. 이게 오백칠십칠 포인트인데 여기 넘는 순간 육백 포인트까지 갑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넘는다고 보고 육백 포인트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왜 인버스, 아니 이티에프나 이런 거 안 사냐? 굳이 그거 살 필요 없는 게, 이렇게 올르, 올랐을 때 큰 조정을 받거나 기간이 길어질 그런 종목들을 미리 선취매를 하면은 나중엔 이 코스피가 안 올라도 오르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지수가 올라야지만 오르는데 나중 되면은 지수가 안 올라도 올라, 올라가는 종목이 진짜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 종목을 저는 그 두 섹터 테마로 확인을 했고, 어, 뭐 지금 바이오 섹터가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은 조만간은 이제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기술적인 지표는 이 정도이고요. 실질적으로 얘가 다시 돌아오려면은 어, 자, 코스피 상으로 외인이 들어온다 가정했을 때 다시 이제 새롭게 시작한다, 나는 이제 모든 조정을 받았다 하는 포인트가 천구백육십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자, 요게 지금 기울기상으로 두 칸 내려 이틀 정도 걸리거든요. 기울기가 전환되는데, 그러면 이틀 정도 걸리면 이번 주가 끝나면은 이것도 거의 평행이 될 거예요. 육십 분봉 상으로. 그렇게 되면은, 어, 조정장이 있으면서 천팔백에서 이제 천구백오십으로 슈팅 나오는 그런 구간이 좀 제 생각에는 사월달 내내 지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어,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까지, 어, 제가 말씀드린, 어, 코스피 천팔백오십 정도, 그리고 코스닥 육백 포인트까지만 와준다면은 일단 V자 반등에 월봉상으로 강력한 꼬리가 이미 형성됐기 때문에 어떤 형, 어떤 형국이 나오냐면은 이렇게, 이렇게 형성되는 그런 차트가 나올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이건 더 강하죠? 그렇죠? 육백 포인트까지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집게형인데, 집게형에서도 이제 예외형 집게로, 아, 그 전, 전봉의 그 꼬리가 엄청 길게 달린, 달린 것이 특징이거든요. 아, 이런 거 잘 기억하시고요. 실제로 이 코스피, 코스닥에서, 특히 코스닥에서 이천팔 년도 이후에 이런 긴봉은 나온 적이 없습니다. 보이, 보이시죠?
단 한 번도 이렇게 긴 봉이 나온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십 년 동안에 가장 좋은 기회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몰랐지만은 이 저점이죠. 네, 저가 사백십구 포인트가 정말 좋은 기회였다는 거예요. 십 년 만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긴 봉을 형성한 지가 이천팔 년도에 마지막 구백 포인트를 아래 구백 포인트까지 찍었던 그 봉보다도 이 말아올리는 그 폭이 엄청 큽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역대 거래량을 달성, 달성했기 때문에 이것도, 어, 엄청 좋은 기회였다고 보시, 보시면 돼요. 지금 지나면 그쵸. 하지만 그때 다들 아시겠지만은 최근 한 달간 엄청난 공포였습니다. 근데 그런 공포 제가 영상에 다 담아놨으니까 그런 또 공포가 오신다면은 제 영상 다시 보시면서, 어, 마음을 추스릴 수 있고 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 생각에는 아, 조금 좀 편하게 지켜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